여기 특별한 지도 하나가 있습니다. 서울 참이슬, 광주 잎새주, 강원도 처음처럼, 부산 대선, 제주 한라산, 바로 그 지역을 대표하는 소주 지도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이보다도 훨씬 오래된 지역별 전통 소주가 더 많다는 사실. 오늘은 그중 이강주와 진도홍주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다룬 안동의 안동소주, 평안도의 문배주와 함께 우리나라 최고의 증류소주로 꼽히는 술이 있으니 바로 전주의 이강주입니다. 사실 이 이강주는 조선시대 삼 대 명주 중 하나로 증류주인 전통소주에 배와 생강을 넣어 이강주라는 이름을 얻게 됐다고 합니다. 조선 선조 때부터 주로 상류층들이 즐겨 마시던 고급 약소주로 세시 풍속집인 경도잡지와 동국세시기에도 이름을 올리고 있으며 고종 십구 년 조선과 미국이 조미수호통상조약을 체결할 당시 이강주를 건배주로 사용했다는 기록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배와 생강 외에도 계피와 울금, 그리고 꿀을 넣어 장기간 숙성시킨 이강주는 목넘김이 좋고 부드러우며 배의 단맛과 생강의 매운맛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맛의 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난 사실이 하나 있으니 섞어라 섞어 마셔라 마셔 술자리의 대명사 폭탄주가 조선시대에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소주와 막걸리를 일 대일로 섞어 마시는 조선시대식 폭탄주 혼돈주가 그것입니다. 천팔백삼십칠 년 술 담그는 비법을 담은 책 양주방에는 혼돈주 제조 비법까지 친절하게 실려 있다고 합니다. 한편 조선의 이강주보다 더 오래전 고려시대부터 사랑을 받아온 또 다른 전통주가 있으니 대한민국 유일무이 홍색을 띤 증류주, 바로 진도홍주입니다. 진도홍주는 쌀과 보리를 발효시켜 소주를 만든 다음 이것을 다시 진도에서 자생하는 지초뿌리를 담은 삼베 주머니에 걸러내는데 이때 빨간 지초의 색 때문에 술의 빛깔까지 붉게 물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명 지초주라고도 불리는 진도홍주는 색깔이 붉고 맛이 독특하며 사십 도 정도로 도수가 높은 술임에도 불구하고 숙취와 갈증이 거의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사실 지초는 뛰어난 약효 때문에 산삼과 더불어 삼 대 선약으로 불렸는데 동의보감이나 본초 강목에 의하면 배앓이나 장염, 해열, 인체 해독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진도홍주는 누군가의 목숨을 구한 술로도 유명합니다. 조선 성종 때 경상도 절도사였던 허종이 아침부터 홍주를 마시고 출근을 하다 그만 말에서 떨어져 입궁하지 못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산군을 낳은 중전인 윤씨를 폐비시키는 어전회의에 참가하지 못하게 되는데 훗날 연산군이 벌인 갑자사화 때 허종은 당시 어전회의에 참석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다 진도홍주 덕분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만큼이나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우리 전통주. 한때 일제의 한국문화 말살 정책으로 그 맥이 끊길 뻔한 위기도 있었지만 우리 전통주는 다시 조금씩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몇 년 전엔 우리 전통 소주 맛에 반한 한 미국 청년이 뉴욕에서 우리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어낸 토끼 소주가 큰 열풍을 일으키기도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더 쭉쭉 우리 전통주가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길 응원합니다.